뉴미디어를 활용한 전법이 불교의 화두인 시대, 조계종 교육원 인증교육으로 대안을 제시하고 있는 btn 불교TV 설법학교가 효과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사찰 경영 최고위 과정을 밟고 있는 스님과 재가불자들의 요청으로 btn 불교TV 설법학교가 특강을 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20일 수요일 btn 뉴스 시작합니다. 유튜브 같은 뉴미디어를 활용한 전법이 불교의 화두인 시대, 조계종 교육원 인증교육으로 대안을 제시하고 있는 btn 불교TV 설법학교가 효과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사찰 경영 최고위 과정을 밟고 있는 스님과 재가불자들의 요청으로 btn 불교TV 설법학교가 특강을 열었습니다. 동국대 사찰경영 최고위 과정 동문회의 설법교육 현장, 이지윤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처님 가르침은 변화하는 시대 흐름에 맞춰 다양한 방법으로 전해집니다. 디지털 뉴미디어가 많은 이들의 소통 채널로 떠오르면서 이를 활용한 전법이 강조되는 요즘, btn 불교TV가 새로운 설법 방법을 고민하는 스님들을 위해 동국대 사찰경영 최고위 과정 동문회와 특별한 강연을 마련했습니다. BTN 사옥에서 열린 통하는 설법학교. 4개의 강의로 구성된 설법학교는 뉴미디어가 익숙하지 않은 스님들 눈높이에 맞춰 이론과 실습이 진행됐습니다.
유튜브나 인스타에 이제 오히려 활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영향이 더 커졌거든요. 저런 데 가서 질의응답이나 실시간으로 이렇게 답변을 해준다든지 뭐 이런 불교적인 이야기를 해준다든지 이런 것들이 오히려 더 이제 효과가 있을 수 있는 거죠.
113만 구독자를 보유한 btn 불교TV 유튜브 팀은 스마트 기기로 유튜브 영상을 쉽게 촬영하고 편집하는 방법을 안내했습니다.
옛날에는 요렇게만 그 법당에 계시는 분들만 들었다라고 하면 그게 유튜브를 통해서나 인스타를 통해서나 어떤 플랫폼이건 이렇게 던져지면은 많은 사람들이 들을 수 있고, 이거를 더 많은 사람한테 알리려면은 미디어가 필수 불가결한 것 같아요.
오후에는 이윤영 아나운서의 역량 강화를 위한 스피치 실습이 이어졌습니다. 스님을 비롯한 참가자들은 영상 촬영을 겸한 1대1 스피치 코칭으로 청중과의 원활한 소통법을 익혔습니다.
현대인들이 꼭 이런 강의를 들어서 신도님들한테 포교하고 전법을 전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앞으로 우리 그 스님들한테 많이 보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만약에 강의를 한다 그러면은 적극적으로 권장을 해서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강의에 앞서 BTN 불교TV 무상사 회주 성우 대종사는 효과적인 포교법을 찾고자 교육에 참여한 13명의 동문회원을 격려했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따뜻한 말, 그것보다 더 따뜻하고 진실한 말이 부처님 말씀이에요. 여러분들 설법학교 인연에 대해서 정말 부처님의 이 깊은 설법 다 터득하지는 못하더라도 아시는 만큼만 해주더라도 충분합니다.
현대사회 불운하 존자로 거듭나기 위해 설법학교를 찾은 이들은 시대에 맞는 포교 방법으로 대중에 다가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BTN 뉴스 이지윤입니다.